자, 여러분 요즘처럼 이 재판이 많은 때도 없는 것 같습니다. 툭하면 재판, 소송의 소식들이 주변에서 많이 들려오죠. 아마 여러분들 중에서도 이 재판에 이렇게 연루되어 보신 분들이 계실 겁니다. 증거가 분명하고 아주 확정적인 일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상하게 재판에만 들어가면 꼬이는 경우가 간혹 있습니다. 제가 아는 어느 성도님은요, 본인이 옳으세요. 본인이 그러니까 틀린 게 아니란 말입니다. 그런데 소송에 휘말리게 되어서 그 옳은 것을 증명하기 위해 무려 4년 동안이나 참 애쓰셨던 그런 분이 계십니다. 참 눈물로 말씀을 하시는데 그 4년 동안 비용도 많이 들어갔고 관계도 많이 깨졌고 정신적인 피해도 있었고 또 시간 낭비도 많았고 너무나 힘든 시간이었다. 아우, 다시는 이런 소송 재판 이런 거 진짜 하기 싫다고 말씀하셨던 분이 계세요. 그만큼 여러분, 공정한 재판이라는 것, 그런 소송이라고 하는 것이 참 쉽지 않음을 알 수 있습니다. 오늘은 요한복음 강해 16번째 시간으로 예수님의 말씀을 한번 듣는 시간이 이 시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예수님은요, 재판정에 선 것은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자신을 죽이려고 하는 그 사람들 앞에서 본인 스스로를 변론하고 계시는 말씀이 오늘의 본문입니다. 특히 지난 시간 보았던 19절에서 29절까지의 말씀이 스스로 자신을 변론하는 그런 말씀이라고 한다면, 오늘 주시는 말씀은 그것을 이제 넘어서서 누군가가 나를 위해서 이렇게 변호하고 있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 시간인 겁니다. 자, 그러면 예수님께서는 자신의 이 변론을 보강하기 위해서 어떤 증거를 제시하고 있는가, 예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여 보십시다. 예수님이 네 가지의 증인을 지금 소환해서 말씀하고 있어요. 첫 번째는 누구냐 하면 바로 세례 요한입니다. 33절 말씀에 보니까 너희가 요한에게 사람을 보내매 요한이 진리에 대하여 증언하였느니라 말씀하시는데, 이 진리가 무엇일까요? 세례 요한이 이야기했던 진리가 무엇일까요? 그러면 좀 더 쉽게 누구일까요? 예수님이죠. 세례 요한은 예수님에 대해서 증언했습니다.
특히 세례 요한은 당시에 최고의 이 선지자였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 문헌을 이렇게 찾아보면 세례 요한의 인기가요, 유대를 넘어서서 사마리아와 그리고 지중해까지도 그렇게 인기가 많았다는 그런 문헌들이 있습니다. 요즘이야 인터넷이 있고 방송이 있으니까 가능할 것 같아요. 우리 성도님들은 혹시 유튜브 우리 흥해제일교회를 찾아서 구독하고 계신가요? 구독이 뭐야 하시면 참 곤란해요. 유튜브 만든 지가 우리 꽤 됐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가 선교하고 복음을 전하는 차원에서라도 우리 교회 성도님들은요, 유튜브에서 흥해제일교회를 검색하셔가지고 구독해 주셔야 돼. 그 다음에 이렇게 우리 예배 시간을 라이브로 실시간 중계를 하고 나면은요, 그게 이 라이브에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혹시 주중에 또 시간이 있으실 때 다시 한번 또 주일 예배라든지 또 제가 이 특정한 집회 같은 경우에는 방송을 해서 올려놓으니까 다시 한번 보시면 조회수가 올라가요. 게다가 제 설교도 이렇게 다시 또 이 편집을 해서 올려놓잖아요. 그걸 다시 또 설교를 한번 들으시면 은혜도 되는데 조회수가 올라가. 그 다음에 여러분 그런 걸 예배를 드리고 말씀을 드리면 좋아요, 싫어요? 좋아요. 좋아요를 누르시는 거죠. 그러면 이게 여러분 이 구독자와 조회수와 좋아요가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유튜브에 여러분 더 많이 이렇게 뜨게 됩니다. 상위에 노출이 됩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우리 지역 주민들 중에서 꼭 우리 교회를 딱 검색하지 않더라도 검색할 때에 우리 교회가 이렇게 잘 나올 가능성이 너무 높아지는 거죠. 따지면 여러분들이 그렇게 유튜브를 시청해 주시고 좋아요, 구독과 이렇게 하시는 것도 사실은 복음을 전하는 어떤 좋은 방법일 수 있습니다. Are you okay입니까? 네, 더 이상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요즘 같으면 유튜브 방송이 있으니까요. 또 여러 가지 기독교 방송이 있으니까 전 세계에서도 다 시청할 수 있지만 이 세례 요한 시대에는 그러지 않았기 때문에 야, 요한의 인기가 유대를 넘어서 이 사마리아와 지중해까지 인기가 있었으니 세례 요한의 명성은 두말하면 잔소리라고 하는 거죠. 그런 세례 요한이 한 일이 뭐냐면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다라고 하는 것을 충실하게 증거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만약 재판 과정 중에 당대 최고의 인기를 또 능력을 인정받는 그런 사람이 재판에 이렇게 뭔가 증인으로 참석한다면 얼마나 여러분 재판에 도움이 되겠습니까?
그런데 너무나 안타깝게도 이 세례 요한의 증거를 듣고도 많은 유대인들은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다 라고 하는 사실에 고개만 그냥 갸우뚱 갸우뚱 하면서 믿지 않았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은요, 두 번째 또 증인을 소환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두 번째 증인은 어디냐 하면 36절에 나와 있습니다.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36절. 내게는 요한의 증거보다 더 큰 증거가 있으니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나를 위하여 증언하는 것이요. 아멘. 그렇습니다. 지금 예수님께서는 세례 요한뿐만이 아니라 너희들이 내가 행한 일들을 너희들은 알고 있지 않느냐. 이걸 보면 내가 정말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는 것을 알 텐데 왜 모르느냐, 그렇게 반문하고 계신 거죠. 그러면 예수님이 하신 일이 무엇입니까? 물을 포도주로 변하는 이 기적도 행하셨고, 신하의 이 아이를 멀리에서 만나지도 않고 말씀으로 고쳐주신 기적, 우리가 또 몇 주 동안 보았습니다마는 38년 된 병자를 고쳐주신 기적, 6장으로 넘어가면 오병이어의 기적, 11장으로 넘어가면 죽은 나사로를 살리신 기적, 기타 등등 많은 그런 기적들을 보여주셨는데 너희가 이것을 보고도 믿지 못하느냐, 들어도 너희들 믿지 못하느냐라고 하면서 예수님이 반문하세요. 그런데 안타깝게도 직접 예수님을 만났고 보고 들었던 유대인들은 우리랑은 다르게 믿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유대인들이 의심 가득한 눈초리로 예수님을 바라보고 있으니까 예수님이 세 번째 증인을 소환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증거는 37절의 말씀인데요. 또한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친히 나를 위하여 증언하셨느니라. 너희는 아무 때에도 그 음성을 듣지 못하였고 그 형상을 보지 못하였으며, 이렇게 말씀하시는데요. 우리 하나님 아버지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인지, 내가 누구인지를 증언해 주시는 바로 증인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대표적으로 마태복음 3장 16절과 17절 말씀이 그 말씀이에요. 예수님이 세례 요한에게 물로 세례를 받고 나서 하늘로부터 여러분 이런 음성을 듣게 된 겁니다. 한번 여러분 노란색 부분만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시니라. 아멘.
이렇게 여러분, 하늘로부터 들려오는 음성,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데 너희들 왜 믿지 못하냐? 그런데도 유대인들이 믿지 못하니까요, 네 번째 증인까지 소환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 증거는 뭐냐 하면 39절 말씀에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연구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언하는 것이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그러니까 예수님 말씀하시기를 야야야, 성경책 좀 봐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너희들 그렇게 율법을 읽고 듣고 말이지 해석 그렇게 하면서 성경 공부 열심히 하고 있지 않냐? 야, 성경에서 나에 대해서 뭐라고 이야기하디? 알고 보면 여러분, 예수님에 대한 증거는 구약에서부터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유월절날 잡았던 어린 양이 바로 예수님을 상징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노골적으로 이사야서 7장 14절에서는 예수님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주께서 친히 징조를 너희에게 주실 것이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여러분, 이 예언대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줄로 믿습니다. 말씀 그대로 동정녀 마리아를 통해서 이 땅에 오셨잖아요. 그 사실을 이야기하고 있고, 또 이사야 53장 5절로 가면 예수님에 대하여 또 이렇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여러분, 소름 끼치는 말씀입니다. 어떻게 예수님께서 나중에 십자가에 달려 죽으실 것을 그 수백 년 전에 이사야를 통해서 우리들에게 예언해 주실 수 있단 말입니까? 그러니까 예수님은 자기 자신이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는 증거를 가져오시면서 너희들 성경책 좀 봐라, 구약 성경을 좀 봐라, 율법책을 좀 봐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계시는 거죠. 자, 여기까지 한번 정리해 볼까요? 우리는 지금 예수님께서 자신을 변론하기 위해 증거를 가져오신 것을 네 가지로 살펴보았습니다. 첫 번째가 뭐였나요? 세례 요한. 두 번째는 뭐였나요? 예수님의 기적. 세 번째는 뭐였나요? 아이고야, 성경 하기 전에 일부러 하나 빼놨어요. 다 아시나 궁금해서. 세 번째는 하나님께서 직접 말씀해 주셨다. 네 번째는 성경. 이렇게 네 가지의 증거를 말씀해 주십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런데도 너희들 왜 나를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하고 믿지 못하느냐?
자, 그러면 저는 이 시간 여러분들에게 한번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시간 2부 예배를 드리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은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라고 하는 것을 인정하십니까? 믿습니까? 아우, 저는 막 이 온 교회가 떠나갈 정도로 아멘하실 줄 알았는데 다들 마음으로만 아멘하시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요. 좋아요. 우리는 이렇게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을 인정하고 믿어서 구원받았는데 유대인들은 그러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너무나 안타깝죠? 한번 옆에 계신 분들에게 물어봅시다. 왜 유대인들은 못 믿었습니까? 따라하셔야 돼요. 그래야 더 말씀에 여러분 집중할 수 있으세요. 물어보세요. 왜 유대인들은 못 믿었나요? 왜 못 믿었나요? 참 그게 안타깝습니다. 저는 그래서 이것을 우리들에게도 한번 적용해 보기를 원합니다. 우리도 있잖아요. 예수님에 대해서 알고 있어요. 말씀을 수없이 들었어요. 그리고 우리가 마치 예수님을 본 것처럼 우리는 신앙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우리는 말씀대로 살려고 하지 않습니까? 왜 말씀 앞에 순종하지 못합니까? 오늘 예수님께서는요, 유대인들에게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들에게도 동일하게 말씀하시는 줄로 압니다. 예수님은요, 너희들이 왜 나를 하나님의 아들로 믿지 못하는지, 오늘 우리들에게는 왜 너희들이 말씀대로 살지 못하고 말씀 앞에 순종하고 못하는지를 예수님은 꿰뚫어 보고 계세요. 통찰하고 계시다는 겁니다. 저는 그래서 오늘 말씀의 핵심은 바로 지금부터입니다. 예수님이 생각하시는 이 첫 번째 이유, 너희가 나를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하지 못하고 우리로 말하면 말씀대로 순종하고 말씀대로 살지 못하는 첫 번째 이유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 한번 42절의 말씀을 다 같이 읽어보실까요? 다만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너희 속에 없음을 알았노라. 아멘. 너무나 예수님의 이 말씀은 정확하십니다. 진짜 우리를 찔러 쪼개시는 하나님의 말씀인 거예요. 그래요. 유대인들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우리들에게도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없기 때문에 말씀대로 살지 못하고 말씀에 순종하지 못하는 우리가 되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우리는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보다 일시적이고 부분적이고 상대적인 것을 사랑하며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있잖아요. 우리의 눈에 귀에 안 들어오는 거죠. 절대적이고 근본적이고 영원하신 하나님을 우리가 사랑하면 이 모든 것은 다 우리들에게 더하여 주실 텐데, 온 세상 만물이 하나님의 창조물이고 피조물이고, 그리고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이니까 주시고자 원하시면 우리들에게 무엇이든지 다 주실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이신데, 우리는요 그 하나님을 사랑하지 못하고 부분적인 것, 작은 것, 당장 내 삶에 필요하다고 여겨지는 것만 사랑하고 우리는 살아가고 있다는 거예요. 왜 그 비밀을 우리는 모르고 살아갈까? 한 8년 전쯤인 것 같습니다. 이 어메이징 터치라고 하는 영성훈련을 제가 섬기고 있을 때요, 태국에 가서 선교사님들을 대상으로 이렇게 진행했던 outreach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때도 이 영성훈련을 가기 위해서 집에서 준비하고 나가는데 이 제 딸이 아빠를 저를 붙잡는 거예요. 아빠 또 어디가? 우리 아이들은 어릴 때 아빠에게 아빠 또 어디가? 이 질문을 참 많이 했습니다. 아빠는 보통 교회 가버리고, 아빠는 보통 뭐 2박 3일, 3박 4일 수련회 가버리고 집에 잘 없는 날이 많아서 그랬죠. 저는 그래서 그 딸의 질문이 좀 안쓰럽고 그래서 딸의 마음을 위로할 겸 제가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아빠가 이번에 영성훈련 갔다 올 때 네가 좋아하는 로보카 폴리 자동차를 사주겠다고. 뽀로로 다음에 좋아했던 애들 장난감이 로보카 폴리였습니다. 그래서 그거 사주겠다고 하니까 애가 또 아빠를 놔주대요. 빨리 갔다가 올 때 사오라고. 그래서 여러분 가서 열심히 이 영성훈련을 마치고 치앙마이 공항에서 집에 전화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딸이 봤더니 딸이 아빠에게 뭐라고 제일 먼저 물어봤을까요? 그렇지, 선물 샀어? 이 얘기를 여러분 제일 먼저 물어보는 거예요. 아빠의 마음은 어떨까요? 아빠 잘 지냈어? 아빠 보고 싶어? 아빠 사랑해? 이 말을 기대를 했건만 그때 한 4살인가 5살 됐던 저희 막내가 뭘 제일 먼저 물어봤냐? 아빠 선물 샀어? 이거를 제일 먼저 물어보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3박 4일 동안 은혜 많이 받고 돌아오는 길에 자칫 잘못했으면 여러분 은혜를 좀 쏟을 뻔했어요. 그래가지고 엄마 바꿔라 해가지고 엄마랑 통화하다가 다시 딸이 이렇게 전화를 또 받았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다시 한번 물어보기로 마음 먹고 물어봤어요. 수진아, 아빠가 한 번만 더 물어볼게. 수진이는 아빠가 좋아, 선물이 좋아? 사실 이런 질문이 좋은 질문은 아니지만 해봤어요. 그러니까 이상해. 아빠가 먼저 물어봤는데 또 다시 물어보네? 아마도 어린아이도요, 본능적인 생각은 있나 봐. 내가 아까 답을 잘못 얘기했나? 그런 마음이 있었나 봐요. 그래서 좀 고민하는 시간이 있었어요. 고민하다가 어렵게 답을 이야기했는데 뭐라고 얘기했을까요?
뭐라고요? 중구난방이시죠? 마음의 소망은 아빠 사랑해가 마음의 소망이었는데 고민 고민하던 제 딸은 이렇게 답을 했습니다. 선물. <laughs> 그래요, 여러분. 저는 그래서 이때의 경험을 통해서 한 가지를 깨달았습니다. 아, 참 이상하다. 왜 아이가 이렇게 정답을 고르지 못할까? 분명 여러분, 아빠하고 선물은 비교 대상이 아니죠. 아빠 보고 싶어, 아빠 사랑해 하면은요, 로보카 폴리만 사다 주겠습니까? 뭐 칙칙폭폭 기관차부터 여러분 아주 그냥 선물 세트를 이만큼 사고 가겠죠. 아닙니까? 그런데 선물 이러니까 너무나 마음이 속상한 겁니다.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많은 분들이 하나님을 믿는 이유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좋아서, 하나님을 사랑해서, 하나님이 너무너무 감사해서 하나님을 믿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많은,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노라 이야기할 때 하나님이 주시는 여러분 그런 선물이 좋아서, 내가 하나님을 믿으면 건강 주시겠지, 물질 주시겠지, 뭐 성공을 주시겠지, 취직시켜 주시겠지, 뭐 결혼시켜 주시겠지, 아이를 잘 낳게 해주시겠지, 우리 아이를 좋은 대학에 보내주시겠지. 자꾸 자꾸 여러분 선물에 우리의 관심이 가서 정말 사랑이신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을 우리는 온전히 믿지 못하고 있다는 겁니다. 우선순위가 바뀌었죠. 여러분, 선물을 사랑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선물을 주시는 하나님을 사랑하면 정말 이 모든 것은 다 우리들에게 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배 말씀을 듣기 전에 공예배 때마다 여러분 계속 우리가 이 다짐과 고백을 하고 있잖아요. 5개를 할 때에 맨 마지막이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이렇게 끝맺고 있단 말이죠. 여러분, 그런 생각 안 해보셨나요? 왜 담임 목사가 예배 시간마다 5번째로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이것을 온 성도와 함께 고백시키고 있을까? 제 마음을 좀 헤아려 보신 분 안 계신가요? 그리고 마지막 멘트는 그거잖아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사랑하며 살아가는 삶을 주시리라 믿습니다. 이렇게 여러분 소망의 메시지를 전하는 이유가 무엇일까? 제 마음을 헤아려 보신 분 계신가요? 여러분, 정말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라고 하는 고백을 하고 다짐을 하고 그렇게 살아가면 하나님은요, 우리들에게 정말 기도하는 것 이상의 정말 좋은 것을 우리들에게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오늘 우리들에게도 말씀하시는 거예요. 다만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너희 속에 없음을 알았노라. 이렇게 우리들에게 말씀하시면 얼마나 여러분 우리의 인생이 안타까운 인생이 되겠습니까?
주님이 생각하시는 두 번째 이유가 한 가지 더 말씀에 나오고 있습니다. 왜 너희들은 나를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믿지 못하느냐? 오늘 우리들은 왜 말씀대로 살지 못하고 말씀에 순종하지 못하느냐? 두 번째 말씀이 44절에 나와 있습니다. 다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너희가 서로 영광을 취하고 유일하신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영광은 구하지 아니하니 어찌 나를 믿을 수 있느냐? 자, 여러분, 이게 무슨 말일까요? 여러분, 어쩌면 이렇게 사람들이 하는 행동이 거의 대부분 똑같습니까? 말씀해 보니까 영광을 어떻게 한다고요? 영광을 내가 취한다는 말씀을 예수님이 하고 계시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하면서 그 결과 열매 영광을 내가 여러분 받으려고 한다면 우리의 인생은 공허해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사실 어제 우리 바자회 얼마나 즐거웠는지 몰라요. 그죠? 오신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영상만 봐도 아실 텐데 우리 바자회 준비위원회가 참 수고 많이 했어요. 당일날에는 또 많은 분들이 또 이렇게 참 수고 많이 하셨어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까 제가 영상 본 다음에 뭐라고 얘기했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면서 하나님께 감사의 마음을, 영광을 올려드리는 마음을 박수로 이렇게 우리 모두가 하나님께 드리도록 제가 유도하지 않았습니까? 수고하신 분들 참 많으세요. 제가 어제 수고했다는 이야기들을 정말 많이 많이 해드렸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수고하고 내가 섬긴 건 맞는데 내가 이렇게 음식을 잘 만들고 내가 애써가지고 바자회가 성공했어라고 생각하면, 여기 종이 없어서 그런데 땡! 따라합시다. 하나님이 은혜를 주셨습니다. 맞아요. 하나님이 이렇게 바자회를 잘 준비하고 진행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도와주셨다고 하나님께 감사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우리가 될 때 여러분, 우리는 정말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서 믿는 믿음의 삶을, 다시 말하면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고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삶을 여러분 살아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박수 받으실 분은 정말 하나님임을 인정하는 사람, 이런 사람이 겸손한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기독교를 영어로 하면 Christianity라고 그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기독교라고 하는 영어 단어, 이 Christianity에서요, 앞에 이 크라이스트를 빼버리면 뒤에 anity만 남습니다. 우리 국문법에 보면은요, 디귿이 리을로 바뀌는 그런 호전 법칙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한 숟가락, 두 숟가락 할 때에는 수에 디귿 받침이 들어가는데 한 술, 두 술 드세요 이야기할 때에는 그 디귿이 아니라 리을로 바뀐단 말이죠. 마치 그런 것처럼 라틴어에도 이와 같은 호전 법칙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NET의 I가 있잖아요. 앞에 크라이스트가 빠져버리면 V로 바뀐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vanity라고 하는 단어가 되어버리면 뜻이 완전히 바뀌어 버리는 겁니다. Vanity의 뜻이 뭐냐 하면 공허, 헛됨, 빈 것 이런 뜻을 여러분 가지고 있어요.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정말 기독교인이라고, 내가 크리스찬이라고, 내가 믿노라 하면서도 결국 내 안에 예수님이 계시지 않고 내 안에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없고 모든 영광은 다 내가 잘해서 한 거라고, 여러분 내가 그 모든 영광을 받으려고 할 때 여러분 우리의 삶은 공허해질 수밖에 없고 마치 텅텅 빈 것처럼 여러분 허무해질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 안에 가장 많이 역사하는 마귀의 종류가 뭔지 아십니까? 이름하여 섭섭마귀입니다. 왜 이렇게 우리 성도님들 중에서 우리 교회 말고 다른데 왜 이렇게 섭섭한 분들이 많으신지 몰라. 담임 목사가 안 알아준다고, 내가 이렇게 수고했는데 다른 사람들이 몰라준다고 왜 이렇게 섭섭해하는 분들이 많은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여러분, 섭섭마귀가 역사하면 참 그 교회가 참 어려워지는데, 여러분 우리에게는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과 모든 영광은 하나님께 올려드리고자 하는 그 마음이 있을 때 우리 교회는 섭섭마귀가 역사하지 못하게 우리는 막아낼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주님은 우리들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희들의 죄악된 마음은 다 비워내고 너희의 마음에 예수로 가득 채우고 하나님으로 가득 채우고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이라고 하는 그 마음을 충만하게 채워서 이웃들에게 사랑을 나누어 주라고 우리 주님은 오늘 우리들에게 말씀하는 줄로 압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은 요즘 어떻게 살고 계십니까? 지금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예수님이 계신지요? 신앙생활의 핵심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지금 내 안에 계시는가 계시지 않는가로 판가름 날 줄로 믿습니다. 바라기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언제나 우리 안에 예수로 충만해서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 돌리는 그 삶으로 살아가셔서 주님께 칭찬받는 온 우리 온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